여러분, 만약 백사십 년 전 조선 땅에 산타가 나타났다면 어떤 반응이었을까요? 루돌프 대신 나귀를 타고 빨간 옷 대신 도포를 입은 산타. 상상만 해도 묘한 이 장면은 사실 역사 속 실제 이야기입니다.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의 크리스마스는 과연 언제, 누구에 의해 시작됐을까요? 기록에 남은 공식적인 첫 번째 크리스마스는 천팔백팔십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당시 서울에 정착한 스크랜턴 선모자와 언더우드 선교사의 집에서 아주 작은 파티가 열렸는데요. 당시 조선인들에게 이날은 예수 탄생일이 아니라 서양 선교사들이 맛있는 걸 나눠주는 날로 통했습니다. 가장 흥미로운 건 바로 크리스마스 트리였습니다. 당시 조선에는 서구식 전나무가 귀했기 때문에 흔하디흔한 조선 소나무 가지에 촛불을 켜고 사탕과 떡을 매달아 장식했죠. 이 광경을 본 조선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. 나무에 왜 불을 붙이고 먹을 걸 매달아 놓는 거지? 라며 구경 인파가 구름처럼 몰려들었다고 하죠. 심지어 고종 황제와 명성황후도 이 낯선 서양 명절에 관심을 가졌습니다. 선교사들이 궁궐에 크리스마스 카드를 보냈다는 기록도 남아있으니까요. 하지만 당시에는 크리스마스라는 말 대신 성탄일 혹은 예수강생일이라 불렸고, 고요한 축제보다는 가난한 이웃에게 쌀과 옷을 나누는 나눔의 날에 더 가까웠습니다. 갓 쓴 선비들과 아이들이 소나무 트리 아래서 사탕을 나누던 그 낯설고도 따뜻했던 풍경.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즐기는 화려한 크리스마스의 시작이었습니다. 올해 크리스마스에는 백사십 년 전 그날처럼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 한 조각 나눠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의 크리스마스가 천팔백팔십육 년의 그날처럼 설렘 가득하길 바랍니다.